음, 연화소공원에 왔습니다. 원주 우무학 쪽이죠. 우무학 쪽인데 많은 사람들이 캠핑하고 눈이 많이 왔습니다. 밤새 거의 다 녹, 녹았네요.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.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편하네요. 많은 사람들이 캠핑을 하는데 그냥 차를 갖다가 알바키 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쪽에. 이쪽에 뭐 한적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알바키 해놓고 막 텐트 쳐놨는데 눈이 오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다 주저앉았네. 텐트들이 그냥 놔둬가지고 알바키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이 텐트 주저앉아갖고 사람 없는 데는 다 알바키 갖다 이렇게 해놓고 사람들이 없는 곳, 없는 곳입니다. 저쪽에도 텐트 주저앉아 있고 여기도 주저앉아 있네. 이거 넓어서 그나마 뭐 이렇게 한데 사실 알바키 같은 거 해놓으면 안 되죠. 차 이거 나중에 남이 촌됩니다. 남이 촌. 이 눈 많이 오면 웬만한 곳에 내려가기도 힘들긴 해요. 차 좀 노지 같은데 여기는 뭐 요마 칼슘을 다 뿌려놓은 것 같아요. 오르내리는데. 그리고 경사도가 그 높지 않아 가지고 뭐 차 오르내리는데 큰 지장은 없죠. 저도 저기다 한쪽에다 이렇게 차 세워놨어요. 그리고 그 원주 사는 친구가 또 요번에 저 피코피노 말고 또 카운티 캠핑카를 하나 샀더라고요. 그리고 둘이 와가지고 어제 저녁에 와서 한잠 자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. 자리가 뭐 화장실도 잘 돼 있고 깨끗하게 돼 있고 차들이 많이 그래서 들어와 있네요. 그렇죠. 나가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좀 미끄럽긴 한데 이제 온도가 낮 온도가 좀 올라가 가지고 이렇습니다. 차 전환인데, 자, 다리 밑쪽으로 이제 화장실이 돼 있고, 여기가 문막교, 문막교 같아요. 문막교. 이름이 연화소공원이라는 곳인데 차박하기는, 차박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서 섬강도 멀지 않고 섬강 쪽 가는 길이에요, 이거. 그 문막 쪽. 근데 얄박게 하고 안 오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갖고 그러네. 차 차박하고 있습니다. 아, 연화소공원인데 차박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. 눈이 와가지고 이 눈이 날이 뭐 이제 영상으로 조금 올라와서 그런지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차 다니기 괜찮네요.
뭐 하시려고요, 오늘?
이런 것 때문에 저기 오지 신났어.
어.
<laughs>
못해.
아, 나는 너무 일찍 일찍 시작했고요.
아, 이거 주면서도 아깝더라고, 주면서도.
도마카페, 약초카페를 이십 년, 삼십 년 전에 해가지고 이제 흥미를 많이 잃었어.
아, 사십만 원, 그 사십오만 원 들어갔어, 원래, 그게.
아, 토요일 오후가 됐네요. 이제 해가 떨어지네요.
사십오만 원, 사십오만, 사십오만 원인데,
쇼바가 망가져서 아, 쇼바 좀 사가지고 수리했습니다.
들어간, 들어간 게 사십오만 원이고,
축구하시는 분들 이거 몇 년 쓰면 망가지는데 인터넷에서 사면은 택배비에 포함해서
상석에 내가 알아.
사만 천 원인가 돼요. 이게 폭이 육십팔 밀리미터짜리 사야 되고, 육십팔 밀리미터의 부하 하중은 이십, 삼십, 오십인데 내가 이렇게 보니까요 삼십이 딱 맞는 것 같아요.
아, 야, 돈 많이 열심히
이 부하 하중은 한쪽에 해, 해가지고 양쪽에 담으면 육십, 육십이 되니까 육십 킬로그램라고 생각하는데, 내가 다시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그게 아니라 그 부하 하중의 그 두 배라고 합니다.
이달, 이달, 이달 말이네, 이달, 이달 말이네 시정에, 어, 얼음 얼었다면서, 그때.
두 배. 그러니까 만약 삼십 킬로그램짜리라고 하면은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하면 삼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를 갖다가 써야 된다고 하네요.
버스도 들어가지?
난 삼십 킬로그램, 삼십 킬로그램 하면 육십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라고 생각했는데 육십 킬로그램가 아니라 삼십 킬로그램에 이 저기 쇼바를 갖다가 두 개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.
들어가는,
삼십 킬로그램에 육십 킬로그램를 써야 돼요. 두 개를 받치면. 그렇게 써야 된다고 하네요. 그게 정석이라고 합니다.
그래. 그래, 재밌게 놀아.
꼼장어를 갖다가 굽고 있네요. 꼼장어 또 이렇게 파는 거는 내가 안 먹었었는데 꼼장어 맛있겠네.
어, 어.
숯불로 굽고 있습니다.
그래.
어우, 이게, 이게 뭐 꼼장어, 꼼, 꼼장어 껍데기라는데요.
오호.
꼼장어 껍데기. 이거 다 처음 보지만 그냥 알이 그냥 기가 막히게 이게 돼 있더라고요. 아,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봐야 돼. 어, 텐트 안에, 아, 토요일 저녁 시간입니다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요. 아, 밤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요. 여러 가지 캠프파이어도 하고 여러 방법으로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좀 많이 먹고, 아, 아, 주말 아침 풍경입니다. 아, 해가 이제 좀 나왔네요. 렌스가 빛나네, 렌스가. 연화소공원 텐트 하는 사람도 참 많죠. 차박하는 사람도 많네요. 넓어가지고 뭐 웬만큼 차박하기 좋, 좋습니다. 여러 사람 와서 저기 저 다리 밑에 그쪽에 화장실도 있는데 화장실도 깨끗하고 휴지까지 다 걸려 있더라고요. 겨울 동계 캠핑이랑 난로들 그리고 캠핑 하는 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많네요. 뭐 저기 아이캠퍼도 있고 캠핑카 가지고 하시는 분들, 차박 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. 뭐 여러 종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차 종류도 굉장히 많고 카라반, 오라리온, 아유, 그래도 금요일 저녁에 와서 여기서 이틀 잘 쉬고 이제 올라가려 합니다. 여기서 또 서울까지 가려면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다행히 어저께 눈 많이 왔는데 뭐 도로는 이상 없을 것 같고, 여기도 올라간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아, 이렇게 놀다 갑니다. 이 피코 안에 저 쇼바가 제가 망가졌는데 어제 그 사람들이 잡아주고 여기 쇼바 새로 교체했습니다. 잘 올라가네. 전 이만 이제 올라가 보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니다.